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로 삼십오 절 세례 요한의 질문에 답하시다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보내온 제자들에게 자신이 약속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지금 베풀어주고 있는 사역을 통해서 설명하시죠. 또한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도, 그리고 요한을 거부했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지적하시는 것이죠. 먼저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들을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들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세례 요한은 당시 헤롯 왕이 그의 동생의 아내를 빼앗자 그를 책망하고 그의 악행들에 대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제 옥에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 옥중에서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상황들이 전해져 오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며 요한은 예수의 메시아성에 대해서 의심을 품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의 생각에 예수께서는 어둠의 세력을 멸하시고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기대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자신은 계속 옥중에 머물러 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심지어 대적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것이죠. 급기야 요한은 오실 메시아가 당신이 맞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메시아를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까지 물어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그는 이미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이 임하시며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어요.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분명히 알고 경험했습니다. 자신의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생기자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말하며 오히려 적극적으로 예수님께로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그였으나 이제 오랜 옥살이에 지쳐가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당시에 다른 사람이 그랬듯 우리를 좀 로마의 압제에서 구해주시고 악한 세력을 제거해서 이스라엘에게 좀 평화와 기쁨을 가져올 수 없을까라는 그런 메시아의 기대를 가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분명한 것은 그가 참수형을 당할 때까지 그의 사역에 충실했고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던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 극찬을 받고 있죠. 그 사실만은 변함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요한으로부터 온 제자들에게 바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예수님 주변의 사역들을 그대로 현장에서 보여주시며 설명하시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에게 예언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이 나를 통해 그대로 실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곱 가지 사역을 소개하시죠. 맹인이 보며 못 걷던 자들이 걸으며 나병이 낫고 귀먹은 자가 다시 들으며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라고 전하라 하십니다. 이 일은 일찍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했던 메시아의 모습이죠. 지금 그 일이 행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행하는 일로 예수께서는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이 기다리는 심판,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예고된 언약이 실현되는 단계인 것이죠. 바로 오시기로 약속된 그의, 그는 분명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심을 밝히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되다 하시며 계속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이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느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요한의 제자들이 떠난 후에 예수께서는 무리에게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의 제자들에게 강한 어조로 말씀하셨고 또 요한이 물어온 질문에 대해서 세례 요한 자체에게 어떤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생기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구속사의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요한이 차지하는 그 중요한 위치 그리고 그의 비중을 강조하십니다. 그의 사역의 중대성과 위대함을 밝히시는 것이죠. 요한의 사역은 유대 광야의 그 흔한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나 일신의 부귀 안락을 위해서 양심마저 팔아버리고 매국노와 배도자가 되어버린 사치하는 왕궁에 있는 자들과 다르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요한은 사람들의 여론에 따라 흔들리는 갈대도 아니요 세상의 유혹에 동요되는 자가 아니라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그 거룩한 소명에 충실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거친 짐승의 가죽 한 장을 두르고 광야의 척박한 음식, 그 메뚜기와 석청으로 어, 연명하며 사명을 감당했던 어, 선지자 중에 선지자, 어떤 선지자도 비교할 수 없도록 놀라운 선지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헤롯의 범죄를 누구 하나 지적하지 못하던 그 살벌한 시대에 요한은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공공연히 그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다 옥고를 치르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 전에 있었던 어떤 선지자보다 훌륭할 뿐 아니라 특별히 메시아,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하는 자로서 그 오실 길을 평탄케 하는 위대한 선지자였음을 밝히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여자가 낳은 자들, 그 여자가 낳은 자들 가운데 요한보다 큰 자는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에 의해서 온전히 실현되기 시작할 그 십자가와 부활로 이루어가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는 또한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상대적으로는 오히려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과 비교할 때는 작은 자라고 하십니다. 안타깝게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생애를 모두 볼 수 없었습니다. 메시아로서 오신 그 구원의 역사를 바로 앞두고 세례 요한은 생애를 끝낼 수밖에 없었죠. 그는 옛 언약에 속한 옛 시대의 사람으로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세례 요한의 한계였습니다. 반면에 신약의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신구약으로 기록된 이 계시의 완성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된 것이죠. 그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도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비밀, 그 복음의 비밀을 분명히 알게 된 것이죠. 그 말씀들을 묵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도심으로 영적 안목이 띄어진, 띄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이전과 예수 이후는 많이 다른 것이죠. 새 시대인 것입니다. 구약의 어떤 선지자나 왕, 그리고 제사장들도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극히 작은 자라도 옛 언약 아래 있는 그 누구보다도 큰 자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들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을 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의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렇게 예수 안에서 새로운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있음에도 전혀 반응하지 않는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요한의 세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요한의 세례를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까지 비난을 퍼붓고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이런 상황을 장터에서 놀이를 위해 모인 아이들에게 비유하여 말씀하십니다. 결혼식 놀이를 하자 권해도 춤을 추지 않고, 그래서 이번에는 장례식 놀이를 하자며 애곡해도 그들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상대를 아예 안 하는 것이죠. 놀이가 성립할 수도 없는 것이죠. 관계 자체가 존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요한이 떡과 포도주를 금식하며 금욕적으로 삶으로 회개를 하고 메시아 맞을 준비를 하자라고 권하니까 이 귀신 들렸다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예수께서 이제 오시사 먹고 마시며 어떤 형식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가운데 진리의 본질과 참된 생명의 도를 가르치고자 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번에는 예수님을 향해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 비방하며 그 말씀을 무조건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맞으려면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따르지 않고, 뿐만 아니라 메시아 구원의 주인이 오셔서 혼인잔치가 시작되자 그 흥겨움도 기쁨도 외면해버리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과 그것을 지키려는 욕망에 눈이 멀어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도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도 배울 수 없는 비극적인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스스로 눈을 감고 귀를 막아버린 것입니다. 그들이야말로 먹고 마시는 일의 노예가 되어서 울 줄도 웃을 줄도 모르는 텅 빈 가슴으로 허망한 삶, 허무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마지막 삼십오 절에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잠언에서 살펴보았습니다만 특별히 잠언 팔 장에 지혜가 의인화되고 있죠. 여기서도 지혜는 예수님의 비유된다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으로 얻어지는 그 지혜, 지혜는 오직 하나님의 자녀, 곧 성도들에게 임할 것이요, 그 성도들에 의해서 옳다고 여겨지며 또한 세상 속에서도 그 지혜가 밝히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죠.
오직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의 지혜를 힘입어 하루를 살아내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알게 하시고 또한 복음 안에서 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 안에서 충성되이 오늘 하루의 삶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혜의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힘입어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